미라클모닝 하면 인생이 바뀐다고요? 진짜 그럴까요? 새벽 다섯 시, 제가 기상하는 시간입니다. 일 년 전만 해도 출근 시간에 맞춰서 일어났던 제가 미라클 모닝을 시작했습니다. 미라클모닝, 아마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일찍 일어나면 삶이 바뀐다 정도로 알고 있을 텐데 칠십 일 동안 미라클 모닝을 한 저는 인생이 바뀌었을까요? 전 칠십 일 동안 미라클 모닝을 하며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그 과정 속에 느낀 점과 몇 가지 팁을 이야기할 테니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저는 사실 작년 유월에 미라클 모닝을 처음 했다가 한 달 만에 포기한 후 다시 십이월에 시작했습니다. 유월에 미라클 모닝을 시작한 이유가 있었는데요. 그 당시 직장, 유튜브, 블로그, 독서 등 할 일이 많았죠. 그래서 시간을 더 확보하기 위해 새벽 시간을 끌어오기로 한 것이죠. 현재 미라클모닝 칠십 일 차인데 인생이 다이나믹하게 바뀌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 그런데 작게나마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일어나면 바로 출근 준비를 해야 해서 알람을 끄기 바빴죠. 일찍 일어날 동기부여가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기상하는 게 전보다는 즐겁습니다. 일어나자마자 제가 좋아하는 일이나 해야 하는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하루의 일과들이 칠십 일이 모여 인생을 확 바꾸지는 않았지만 나비 효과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미라클 모닝의 장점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자신감이 생깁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미션을 성공한 순간부터 하루를 성취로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출근길에도 생기가 있습니다. 미라클 모닝을 하기 전에는 잠에서 깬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출근길이 힘들었는데 지금은 조금 더 마음이 여유롭습니다. 둘째, 자신만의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미라클 모닝의 가장 큰 장점이라 생각하죠. 새벽 다섯 시에 기상해서 출근하기 직전인 일곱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저를 방해할 사람이 없습니다. 직장 동료나 친구가 새벽 다섯 시에 연락 오는 경우는 거의 없죠. 그리고 그때 모임을 가지거나 회식을 하는 일은 더더욱 없을 겁니다. 다들 머피의 법칙 경험이 있을 텐데요. 오늘부터 퇴근하고 운동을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야근을 해야 되는 일이 생기거나 회식이 잡힙니다. 그리고 다음날 운동을 하겠다고 마음을 다졌는데 또 다른 일이 생기죠. 그렇게 물 흘러가듯이 목표의식은 점점 흐려지게 됩니다. 반면 새벽 시간은 자신만의 시간입니다. 본인의 의지가 확고하다면 매일 새벽 운동을 할 수도 있고 독서를 할 수 있는 거죠. 본인의 의지는 정말 강력한데 주변 제약으로 포기해야 된다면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미라클 모닝을 하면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되죠. 셋째, 아침에 일어나는 게 보다 쉬워요. 좀 과장된 표현이기는 하죠. 기상은 힘든 건 사실이니까요. 그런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미라클 모닝 전과 비교하면 더 쉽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일어나자마자 출근 준비를 할 생각에 이불 밖은 위험해 로 본인을 세뇌하며 벅차고 일어나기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기상 후 출근 전까지 본인이 원하는 일을 할 수 있어서 기상하기 조금 더 쉽습니다. 제 초등학생 때 이야기를 하자면 전 주말 아침 여덟 시에 자동으로 눈을 떴습니다.
평일에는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어 매일 엄마와 씨름을 했던 제가 왜 부모님도 일어나지 않는 시간에 저절로 눈을 떴을까요? 바로 디즈니 만화동산을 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네, 맞아요. 즐거운 일이 기다리고 있으면 기상이 좀 더 수월하죠. 이제 저희 미라클 모닝 루틴을 이야기해볼게요. 저는 다섯 시에 기상한 후 화장실에 가서 찬물로 세수를 합니다. 그리고 한 컵 가득 상온물을 마셔요. 냉수를 마셔서 정신을 번쩍 뜨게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기상하자마자 찬물을 마시면 건강에 안 좋다고 해서 전 상온에 있는 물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소파에 앉아서 약 이, 삼 분간 자기 다짐을 하죠. 저의 긍정적인 미래에 대해 중얼거리며 자기 암시를 하는 겁니다. 이 루틴까지 끝나면 보통 다섯 시 십 분 정도가 돼요. 그리고 여섯 시 십 분까지 저의 스페셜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스물네 시간 중 한 시간 특별한 일을 한다고 해서 붙인 이름인데요. 이때 무엇을 하는지는 매일 조금씩 다릅니다. 어떤 날에는 유튜브 기획을 할 때도 있고 좀 여유가 있다면 자기계발 책을 읽습니다. 요즘에는 와이프가 발행할 전자책 피드백을 하느라 시간을 할애하고 있죠. 그 다음 여섯 시 십 분부터 이십 분까지 간단하게 아침을 먹어요. 보통 콘프로스트에 과일을 토핑해서 먹습니다. 이때 아무 생각 없이 아침을 먹는 게 아니라 자기 개발이나 재테크 관련 유튜브 영상을 한 편 시청하죠. 마지막으로 여섯 시 이십 분부터 사십 분까지 독서를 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죠. 미라클모닝 초기에는 독서를 중반부에 했는데 계속 책을 읽고 싶은 욕심이 생기고 다른 루틴 과정에도 잡생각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미라클모닝 루틴을 성공하면 저에게 주는 보상으로 독서를 마지막에 배치했습니다. 여기서 미라클 모닝이 끝이 아닙니다. 전날 밤에 언제 수면을 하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 시간을 가져야 미라클 모닝을 성공할 수 있죠. 처음에 저는 욕심이 많아 열두 시 취침, 다섯 시 기상을 했습니다. 즉, 수면 시간은 다섯 시간이었고 피곤함이 가시지 않아 기상하는데 애 좀 먹었어요. 그래서 욕심을 덜어내고 열 시 오십 분까지 무조건 침대에 포지션을 잡기로 했습니다. 열두 시 취침에서 열한 시 취침으로 수면 시간을 한 시간 늘리기로 한 것이죠. 다섯 시 기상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전날 밤이 더 중요합니다. 일정한 시간대에 수면을 하고 얼마나 잤는지가 포인트인 거죠. 만약 취침 시간이 들쭉날쭉이면 기상하는데도 애가 먹을 겁니다. 열한 시 취침을 위해 멀리해야 할 것은 뻔했습니다. 바로 스마트폰이었죠. 열두 시에 취침을 할 때도 보통 열한 시나 열한 시 반에 이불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카페나 블로그 글을 읽으며 스스로에 대한 상을 주었죠. 그 결과 자정까지 핸드폰을 하며 시간을 보낸 것입니다. 수면 전에 핸드폰을 하는 게 오랜 습관이었는데 피곤하면 눕자마자 일 분 안에 잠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잠이 안 온다면 방법이 있습니다. 평소에 저는 잠들기 전까지 항상 무언가를 해요. 재테크 공부를 하든 독서를 하든 뇌를 쓰는 일을 합니다. 그렇게 밤 열 시가 넘어서까지 시간을 보내면 잠이 슬슬 오게 되죠. 아, 그리고 정 잠이 안 올 때는 이어플러그를 착용해 수면을 유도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미라클 모닝을 하며 느낀 팁을 이야기할게요. 첫째, 새벽 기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일어나서 무엇을 할 건지 생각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은 오해하죠. 미라클 모닝은 효과가 없다고요. 새벽에 일어나기만 해서 기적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확보한 시간을 어떻게 활용했느냐에 따라 미라클이 되는 거죠. 둘째, 수면 시간을 확충해야 합니다. 앞에서 이야기했지만 최소 여섯 시간의 수면 시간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야 아침에 기상하기 더 쉽고 하루를 생기 있게 보낼 수 있습니다. 셋째, 기상 후 핸드폰은 멀리 해주세요. 특히 카톡이나 에스엔에스부터 확인하는 습관은 고쳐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하루의 시작이 에스엔에스가 되어 쓸데없는 시간을 낭비하게 되죠. 그리고 기상하자마자 뉴스를 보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뉴스를 보면 기분이 언짢아지는 내용도 있어 하루를 시작하자마자 부정적인 기운을 받을 수 있게 되죠. 넷째, 낮잠이나 짜투리 잠으로 배터리를 충전하세요. 미라클 모닝이 힘들거나 저처럼 수면 시간이 많지 않다면 출퇴근 시간이나 점심시간을 이용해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씩 자투리 잠을 가지면 좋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배터리가 조금씩 충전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다만 삼십 분 이상 낮잠을 자는 건 비추예요. 영국의학회 연구 결과에도 나오지만 삼십 분까지가 적절합니다. 다섯 번째, 매일 성공할 필요는 없습니다. 매일 성공해야 진짜 미라클 모닝이라고 생각하면 지속하기 힘들죠. 저도 처음에는 하루라도 건너뛰면 미라클 모닝은 실패라 생각했는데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날이 오기도 합니다. 매일 성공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어느 순간 실패한 날이 오고 곧 본인에게 실망하게 되어 미라클 모닝 자체를 포기할 수 있어요. 제 경험상, 그리고 장기간 미라클 모닝을 한 분들을 보면 어떤 날은 건너뛰기도 하니 강박관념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여섯 번째, 매일 네 시 반, 다섯 시에 일어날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평일에는 다섯 시, 주말에는 일곱 시 기상이 기준입니다. 어떤 날에는 휴식이 필요할 수도, 또 몸이 안 좋아 미라클 모닝을 건너뛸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런 날 억지로 미라클 모닝을 하게 되면 오히려 컨디션에 안 좋은 영향을 줘서 하루 종일 몸이 힘들게 되겠죠. 이렇게 이야기하면 다음처럼 자기 합리화를 하는 분도 있겠죠. 오늘은 많이 피곤한 것 같은데 미라클 모닝 패스. 그래서 취침하기 전에 다음날 기상시간을 정하는 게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요. 오늘은 몸살 기운이 있는데 내일은 다섯 시에 일어나지 말고 푹 쉬고 여섯 시 반에 일어나자. 마지막, 미라클 모닝의 핵심은 단순히 새벽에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하루를 무엇으로 시작했느냐가 핵심인 거죠. 만약 삼 교대 직장을 다녀서 저녁에 기상하게 된다면 기상 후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솔직히 미라클 모닝은 쉽지 않아요. 매일 새벽에 자서 여덟 시, 아홉 시에 일어났던 사람이 어느 날 밤 열 시에 자서 다섯 시에 기상한다는 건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거죠. 그렇지만 한 번쯤은 도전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하루 이틀만 해보고 나와 안 맞다고 생각하지 말고 최소 이 주는 꾸준히 해보셨으면 합니다. 저도 첫 이 주까지는 너무 졸려서 역시 난 새벽형 인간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니 적응이 되더라고요.
미라클 모닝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즉시 실행하고 이 주만 지속해보세요. 기적이 당장 찾아오진 않지만 조금씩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겁니다. 그럼 절약!